공작과 두루미. 햇살이 반짝이던 어느 날, 숲속 연못가에 아름다운 공작 한 마리가 깃털을 살랑살랑 흔들며 걷고 있었어요. 공작은 자기 꼬리를 활짝 펴더니 거울처럼 맑은 물에 비춰보며 말했어요. 아, 이 깃털 좀 봐. 푸른빛, 초록빛, 금빛까지. 아, 정말 예술이야, 예술. 공작은 깃털을 사르르 문질러 윤을 내고는 주변에 누가 자신을 보고 있나 두리번거렸어요. 그때 하늘에서 하얀 날개를 가진 두루미가 사뿐히 내려와 연못가에 앉았어요. 공작은 두루미를 힐끔 쳐다보다가 콧방귀를 뀌듯 말했어요. 어머, 넌 누구니? 깃털에 색도 없고 그렇게 하얗기만 해서 눈에 띄지도 않겠다. 나는 지나가기만 해도 다들 감탄하는데. <laughs> 두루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너는 꼬리를 펼쳤을 때 정말 아름답더라. 하늘을 날면서 보니까 햇살 아래서 반짝이는 모습이 참 멋졌어. 하지만 나는 하늘을 날 때 내가 가장 아름답다고 느껴. 하늘을 가르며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거든. 공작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어요. 날 수 있다고? 정말? 와, 나는 한 번도 날아본 적이 없는데. 그러자 두루미가 말했어요. 너도 한번 날아보는 게 어때? 그 멋진 날개로 하늘을 나는 기분 정말 특별할 것 같아. 공작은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럽게 날개를 퍼덕였어요. 크게 힘을 주어 펄럭였지만 푸드덕 푸드덕. 공작은 몇 발자국만 앞으로 뛰고는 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아, 나는 이 멋진 깃털이 너무 무거워서 날 수가 없어.
두루미는 다가와 조용히 공작의 옆에 앉았어요. 괜찮아. 너는 땅 위에서 누구보다 눈부시고 나는 하늘에서 자유롭고 우리는 서로 다른 멋을 가지고 있는 거야. 공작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래. 겉모습만 자랑했던 내가 조금 부끄러워졌어. 두루미는 미소를 지으며 넓은 날개를 활짝 펼쳤어요. 그리고 바람을 타고 하늘로 훨훨 날아올랐어요. 하늘을 가로지르는 두루미의 모습은 참으로 멋지고 자유로웠어요. 공작은 그 모습을 고개를 젖히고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자신의 화려한 꼬리를 내려다보며 작게 중얼거렸어요. 그래. 나는 하늘을 날 순 없지만 이 아름다운 깃털은 나만의 특별함이지. 우리 모두는 각자의 멋이 있는 거구나. 바람이 살짝 불어와 공작의 깃털이 살랑살랑 흔들리고 햇살에 비쳐 반짝였어요. 그날따라 그 반짝임은 자랑이 아니라 따뜻한 미소처럼 느껴졌답니다. 눈에 보이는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능력과 마음도 소중하답니다. 장티책방 친구들, 우리도 마음속 따뜻함과 진짜 실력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요. 그리고 나 자신 안에도 빛나는 멋진 점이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꿈 꾸고 포근한 밤 보내요. 안녕.